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댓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며칠 전에 제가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폭발적으로 급증을 했다 그 영상을 올렸는데 2000년 같은 경우는 이제 1000명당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1.51이었습니다. 그런데 2021년은 33.65로 되었고 2023년도는 여기 수치가 안 나왔는데 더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23배 정도였나? 22년 만에 그렇게 폭증을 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뭐 폭발적 급증이죠. 제목처럼 어마어마하게 늘었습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 같은 경우는 원인이 노산이 단일 원인이 아니에요. 매우 복합적인 원인이기 때문에 노산 때문이라고 단정을 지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노산일 가능성이 높다는 주장이 많이 있고, 그리고 네이버에서 자폐 스펙트럼 장애 원인이라고 딱 검색을 하면 제일 먼저 나오는 기사를 보면 거기서는 노산을 제일 첫 번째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제가 봐도 그 이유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고요. 물론 제가 그 의학 전문가는 아니지만 하여튼 뭐 저는 그렇게 많이 느꼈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제가 새롭게 이번에 댓글 리뷰를 하면서 새로 찾은 자료입니다. 교육부 자료이고요. 제6차 특수교육발전 5개년 계획입니다. 2023년부터 2027년 동안의 계획이고요. 여기서 보면 특수학교를 19개 늘리고요. 특수학급은 2387학급을 신설 증설을 한답니다. 그리고 특수교사는 대폭 확충을 해가지고 5년간 5,928명. 어마어마하죠. 지금은 일반적인 뭐 초중고, 유치원, 어린이집 이런 경우는 오히려 줄어들고 있는데, 지금 뭐 초등학교 교사들 같은 경우도 지금 뭐 합격은 했지만 발령을 받지 못하는 상황인데, 지금 특수학교 같은 경우는 공급이 엄청나게 부족한가 봅니다. 수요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뽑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인당 당담 학생 수도 지금 공립 같은 경우는 17년도 4.81인데 22년도는 지금 4.15 정도 명인가 봅니다. 그래서 일단 배치 기준은 학생 4명당 교사 1명으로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늘어나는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지금 뭐 자폐 스펙트럼이라든가 그 외에 특수학교에 가야 될 아이들이 엄청나게 폭증하는 거죠. 분명하게 출생아 수는 줄어드는데 이걸 는다는 거는 엄청난 문제인 거예요. 그리고 정부는 지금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정부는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책 방향 자체를 잘못된 방향으로 저는 가고 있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여러분들 댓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불과 20년 만에 자폐아가 30배 늘었다는 건 30배는 아니고 한 23배 정도였습니다. 가정과 사회의 입장에서 부담이 너무 큽니다.
자폐아는 요람에서 무덤까지 누군가의 케어가 필요하며 부모가 살아있을 때는 부모들이 케어를 해주겠지만 부모가 사망하면 국가가 그 아이들을 책임져야 하는데 이 비용을 지금의 MZ세대가 죽을 때까지 부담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영우 같은 자폐아는 0.1%도 안 되고, 이거는 제 의견이 아닙니다. 저도 정확한 내용은 모르겠습니다. 나머지 99.9%는 사회활동이 불가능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일단 저는 제일 아쉬운 게 뭐냐고 하면 노산으로 인해서 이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일단 임신 자체가 힘들다는 것도 있고, 그리고 장애 확률이 높은 거, 이 두 개가 사실 리스크인데 이 리스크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 저도 제 주변에 좀 연세 드신 분들 아니면 제 또래들하고도 이야기해보면 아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조금 힘들다는 정도까지는 알고 있는데 장애아를 가질 확률이 높다는 거는 거의 모르더라고요. 그리고 여성들 같은 경우도 이 내용 잘 몰라요. 모르고 여성 커뮤니티 같은 데에서 이런 글들은 올라오지도 않는 걸로 알고 있고, 올라오면 뭐 순삭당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라든가 언론 같은 경우는 이것에 대해서 저는 알려야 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정부의 어떤 정책적인 방향도 출산을 빨리 하는 쪽으로 유도를 해야 되는데 지금 노산하는 분들, 여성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원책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정부도 그렇고 지자체에서도 계속적으로 그렇게 늘려가고 있는데 이거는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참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다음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여성들은 진짜 20대 때는 즐기다가 30대 때 결혼한다는 정신 나간 생각은 하지 마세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좀 20대 여성분들 있으면 이런 거를 꼭 알려주세요. 이런 걸 꼭 알려줘가지고 아무리 늦어도 30 초반에는 결혼하고 애 낳는 쪽으로 그렇게 유도를 해야 됩니다. 예. 진짜 무서운 생각입니다. 당신 때문에 한 집안이 풍비박살 날 수도 있습니다. 정신지체, 자폐, 다운증후군 태어나면 그때부터 그 집은 웃음이 사라집니다. 지옥의 시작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아픈 아이가 태어나면 치료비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맞벌이 했던 부부였다고 한다면, 계획을 했다라는 부부가 있다면 한 명은 전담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외벌이가 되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감당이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친척들한테 부탁하는 경우도 발생하면서 집안 자체가 다 힘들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제발 좀 아셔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다음 댓글을 보면요.
노처녀 출산의 정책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 절대 반등을 못하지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계속 주장하는 게 지금 그쪽에 지원하는 게 잘못된 시그널을 보내주고 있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저번에 그 최안나 국립의료원 난임센터장도 아마 이 이유는 설명을 안 하셨지만은 저는 이 이유도 포함되지 않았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는 말씀하셨을 때 그때 서울시 토론회에서 그 말을 하셨는데 30이나 35세 이상에 대해서 난임 지원을 하는 정부 세금이 들어가는 지원금에 대해서 반대하셨어요. 공식적인 자리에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임신도 힘든 것도 있지만 이런 리스크, 그리고 우리가 그 세금으로 볼 때 이 세금이 어떻게 본다면 효용에 비해서 세금 낭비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분 말씀은 그때 뉘앙스는 그거였어요. 20대 때 가급적이면 애를 놓는 쪽으로 가야 된다. 그 말씀이 내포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잘못된 시그널을 정부가 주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보고요. 정부는 데이터 알고 있어요. 데이터를 알고 있으니까 이런 정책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수학교를 19개를 늘리고 특수학급을 2387개, 특수교사를 5,928명이래요. 이거를 확충을 한대요. 5년간. 알고 있어요. 정부는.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방치하는 거는 직무유기라고 저는 보입니다. 여성들 의식에서죠. 여성들한테 뭐 이거에 대해서 정책적 방향을 갑자기 빨리 결혼하고 빨리 출산하라고 유도를 하게 되면 여성들 표를 못 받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렇게 가는 건데 저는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아무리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 또 정치 이야기가 약간 들어가는 건데 저는 좋은 정치인은 그거라고 봅니다. 국민들이 듣기 싫은 소리라고 하더라도 표를 잃더라도 옳은 방향이라고 한다면 저는 밀어붙여야 된다라고 봅니다. 이제 최근에 대표적으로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 같은 경우도 거기 연금개혁을 했죠. 연금개혁을 하면서 막 프랑스가 엄청나게 시위라든가 이런 게 폭발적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어붙이잖아요. 국익을 위해서, 후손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아가잖아요. 저는 그런 사람이 진정한 정치인이라고 봅니다. 근데 대한민국은 안타깝게도 그런 정치인이 잘 안 보이는 게 현실입니다. 네, 다음 댓글 한번 보면요. 갑자기 우울해지네. <laughs> 좀 재밌게 저는 좀, 사람들, 저도 이제 있잖아요. 슈카월드처럼 좀 재밌게 재밌게 하고 싶은데, 저는 그게 안 돼. 막 이걸 보다 보면 막 뒷꼬리 땡겨. 막 정치인들 하는 거 보면 막 속에서 막 열불이 나고, 아, 죄송합니다. 좀 즐겁게 방송해야 되는데, 아, 보면 열받잖아. 여러분들 화 안 나세요? 나는 속에 천불이 나, 천불이 나. 하여튼 그렇습니다. 다음 댓글 보면요. 이건 여자 남자를 떠나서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늙은 여자를 손 놓지 못하면 그로 인해 발생하는 사회적 비용이 어마어마할 겁니다. 그녀들의 한 표에 의지해 나라의 근간을 태워버리는 건가요? 당신들은 정말 한국의 국회의원인가요? 이건 그저 당신들의 눈앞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들의 생명줄 이야기입니다. 그 싹조차 태워버리려 하는가요? 라고 하셨습니다. 아, 진짜 요즘 저는 사실 좀 개인적으로는요, 정치 혐오론자입니다. 저는 정치에 관심이 많은 편인데 요즘은 사실 정치 뉴스를 잘 안 보긴 합니다만은 이제 몇 년 동안 한참 정치 관심을 많이 가졌었긴 했는데 지금은 정치 보면 혐오론자가 됐습니다. 예. 하여튼 대한민국 정치 보면 어떤 분들은 재밌대요. 뭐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는 뭐 좌파 우파 싸우고 이러는 거, 민주당 국민의힘 싸우는 게 재밌다고 하는데, 아우, 저는 재미가 없어요. 저는 재미가 없는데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예, 저는 좀 답답해요. 다음 댓글 한번 보면요. 20대에 출산하면 쉽게 출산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고통스럽지만 출산 자체도 쉽고 산후조리원도 필요 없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확실히 20대 같은 경우는 좀 출산하고 나서도 몸이 빨리 회복하죠. 그리고 아이를 키움에 있어서도 아무래도 20대는 젊으니까 뭐 아이 때문에 사실 잠 잘 못 자잖아요. 하지만 20대 같은 경우는 체력이 되니까 뭐 중간중간에 뭐 쪽잠을 자고 그런 식으로 하더라도 금방금방 몸이 회복되거든요. 뭐 남자들도 그렇잖아요. 남자들도 20대 같은 경우는 그 전날 뭐 가로하고 그리고 그 전날 가음을 해도 다음날 또 금방금방 일어나지만 딱 30만 넘으면 힘들어요. 그리고 35 넘으면 더 힘들고 40 넘으면 더더욱 힘들고 45 넘으면 진짜 힘든 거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 알 겁니다. 그래서 20대 출산하는 게 좋아요. 제가 봤을 때도 좋고. 근데 제가 아쉬운 게 그거죠. 한국 여성들이 지금 20대에 결혼할 생각이 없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20대 때는 이제 좀 즐기다가 이제 30대 때 결혼하는 걸로 거의 결혼 문화의 풍토가 지금 잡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남자들도 미치는 거죠. 이제 이런 정보를 아는 남자들 입장에서는 아니 20대 때 건강한 아이를 낳을 수 있는데 여성들이 안 가려고 하니까 마음에 드는 여성하고 교제를 하더라도 오빠 나는 20대 때는 안 가고 30살 넘어서 갈 거야 이러면 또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이야기하는 부분이 뭐 좋은 분이 있으면 20대 때 하는 게 좋은데 뭐 그래서 만약에 20대 때 한국 여성 중에서 결혼한 여성 못 만난다면 이제 국제 결혼도 한번 고려해 보라고 제가 계속적으로 주장하는 부분이 건강한 아이를 낳는 것 때문에 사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없잖아 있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것도 좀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댓글을 한번 보면요.
자폐아 자식을 낳으면 어디 갈 때마다 보호자로서 같이 다녀야 하고 가끔 버스나 지하철에 소리 지르고 개성하거나 행동 절제가 안 되는 어린아이가 보이던데 그거 난 평생 짊어질 각오는 못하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젊었을 때 아이를 낳아도 발생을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이제 그 경우는 정말 어떻게 보면 좀 운이 없는 케이스이긴 한데, 근데 하여튼 확률은 아무래도 낮죠. 확률은 아무래도 낮으니까 하여튼 젊었을 때 출산을 하는 게 낫다라고 보고, 제가 저번에 그 자료를 보여드렸던 것도 보면 이제 일산의 국민건강보험, 말이 좀 꼬있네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일산병원 자료를 봐도 30대 초반까지는 그래도 뭐 이제 초기 노산이라고 하죠. 대한산부인과 협회에서. 그래서 30 초반에 출산한 것까지는 리스크가 좀 올라가더라도 그 정도는 조금 그래도 뭐 감당할 수준은 저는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돼요. 그런데 이제 저도 이제 여러 가지 자료라든가 이런 걸 보니까 30대 중반 이상은 리스크가 정말 올라갑니다. 특히 40 정도 가까이 돼서는 그 리스크 자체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그러니까 그런 거죠. 예를 들어 30대 중반대 정도의 여성과 결혼하면 그나마 바로바로 임신이 돼가지고 40까지 안 가면 그나마 다행인데, 일단은 뭐 저번에 제가 자연 임신율이라든가 시험관 그것도 자료 확률을 보여드렸는데, 일단 나이가 30 중반 넘어가면 자연 임신도 그렇지만 하여튼 확률이 떨어져요. 확률이 떨어지고 설령 임신을 한다고 하더라도 유산될 확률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는 하여튼 남성분들은 30대 중반 넘어가는 여성들과 결혼하는 거는 이런 리스크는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뭐 요즘은 20대도 잘 안 하니까 가급적이면 그래도 30, 31, 32, 그리고 만약에 결혼한다면 바로 아이를 가져야죠. 뭐 이제 뭐 집 살 거라고 돈 좀 모으고 그랬다가는 리스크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만약에 결혼을 한다면 배우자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빨리 아기를 가지는 쪽으로 가시는 게 좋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네, 그리고 다음 댓글 한번 보면요. 난임 부부 지원, 1인 여성 가구 지원, 성매매 여성 지원 있는 것도 알고 있는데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나이 제한 걸어서 아파트 대출 지원 및 결혼하는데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좋은 의견 감사하고요. 저도 제일 어이없는 게, 아니 성매매 여성을 왜 지원해줘요? 나는 정말, 아니 성매매 여성 옛날에야 정말 뭐 억울하게 몸이 팔려가지고 뭐 그런 경우는 있었다고 하지만 요즘은 그런 경우 없대요. 대부분 다 이제 자발적으로 성매매 일을 했는데, 그리고 실제로 돈을 엄청나게 많이 받은 사람 중에서 이제 그만둔다라고 각서를 쓰고 지원금을 뭐 몇백만 원씩, 뭐 천 단위도 있는 데도 있는가 보던데, 하여튼 그런 지원금을 받는데요.
말도 안 되죠. 이거 해가지고 돈은 돈대로 받고 정부 지원금 타가고, 이거는 정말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정말 이해가 안 되고, 1인 여성 가구 지원? 이거는 지금도 조금 일부 있거든요. 여성들 전용 뭐 아파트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저는 이제 없애야 된다고 봐요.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대한민국이 여성들 얼마든지 취업할 자리 많거든요. 본인들이 열심히 공부하면 이제 이런 거 지원할 필요 없다고 생각되고, 난임 부부에 대한 지원은 물론 이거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저번에 최한나 센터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나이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뭐 40 넘어서도 지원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센터장님도 하신 말씀이 뭐냐고 하면, 정부 지원금이 나오면 그 지원금 나오는 데까지는 다 시도한대요. 이거를 어차피 공짜 돈이니까 이걸 안 쓰면 내가 손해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다 써버린대요. 그러니까 돈은 돈대로 나가고 여성들은 여성대로 힘들고, 설령 아이를 가진다고 하더라도 건강하지 않은 아이가 나올 가능성도 있고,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그들한테 뭐 진정으로 도움이 되느냐, 그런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하더라도 조금 더 좀 디테일하게 가성비 있게 효율성 있게 좀 지원하는 게 맞지 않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